산에 다시 오실 거예요? <laughs> 영혼이 빠졌습니다. 영혼이. 아, 무척산이 이래서 무척 힘들다 라는 말이 나옵니다. 아, 드디어 정상에 이제 다달랐습니다. 아, 그냥 그냥 막 올라오다 보니까 어느 순간 정상이네요. 야, 역시 산은 그냥 오르는 게 맞습니다. 그냥 오르다 보면 언젠가는 정상에 오릅니다. 우리 인생처럼. 하, 안녕하세요. 예, 드디어 드디어 정상입니다. 안녕하세요. 예. 짠짠짠짠짠짠. 도착했습니다. 무척산 신선봉. 야, 와, 운무. 야, 처음 봤다. 야, 우리 그 예전에 형님, 우리 옛날 만화영화 그 배추도사 무도사 그 딱 운무인데. 아, 알아요? 오, 그럼 나이 비슷해.
아,
자, 정상에 오신 소감이 어떻습니까?
미세먼지가 가득하군요.
<laughs> 예, 예.
역시 힘들.
미세먼지 저감할 수 있는 그 정책이 있습니까?
제가 다 들이마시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입을 마음껏 벌려주십시오.
아, 정말 힘들지, 힘들었지만, 예, 정상에 오니까 역시 산에 오르는 맛은 이것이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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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가, 함께 해주셔서. 아, 근데 운무가 이렇게 칠백 미터 거지에서 운무가 보기는 운무는 아닌 것 같은데요.
그러니까요. 해장술입니다.
건배!
정배, 짠. 역시 맥주는 테라지. 짜자자자자. 산에서 먹는 라면.
아, 저지 봐봐. 좀 위험하게.
따라라라라라.
혼자 한 컵 줄까?
아, 아, 저렇게.
진짜 시원하다. 목, 목 넘김이 정말 좋다.
남은 거 한 방울만 주세요. 아,
자.
네. 조금만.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어, 짠!
아, 좋다. 정상에서 먹는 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정상에, 정상에서 먹는 맥주 너무 시원합니다.
음. 자, 연기가 풀풀 나죠?
아,
아, 뜨거. 음.
아, 뜨거워. 아. 이 무척산은 정말 볼거리, 이야기거리가 많은 어, 곳입니다. 어, 울산 흔들바위. 울산 흔들바위 맞죠?
설악산은 늘바입니다.
아, 설악산 흔들바위입니까? 어, 설악산 흔들바위. 어, 강원도는 울산바위. 그렇네요. 어쨌든 흔들바위 있지요. 석굴암 있지요. 그 다음에 천지 있지요. 그 다음에 연리지 있지요.
백두산도
또 여기는 아니지만은 대동의 백두산 있지요. 진짜 우리 김해는 너무나 볼거리가 많은 무척산은 진짜 꼭 한번 와보셔야 되는 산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무척산은 진짜 연리지가 왜 많은지 알려지지 않은, 자, 여기 보시면은 이제 이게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한번 해주시겠어요? 그러네요.
거기 보시면 이제 외피가 벗겨지고 내피가 보이시죠?
예.
이 나무와 이 나무가 이제 내피가 나중에 요 마찰로 인해서 벗겨지다 보면 이제 세포가 이제 합쳐지는 것 같아요. 내피가 합쳐지면서 이제 연리지가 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는 누가 봐도 이제 이거 이대로만 자란 다음에는 연리지 되겠다. 그쵸? 신기해.
계속 마찰이 일어나야 되겠죠.
예. 자, 다섯 번째 스팟. 바위에 붙은 삼쌍열리목. 짠짠짠짠짠. 짜잔. 삼쌍열리목. 보이시나요? 이게 딱 붙어 있죠. 자, 이, 여기 보시면은 연리지 아예 뚫어버렸어. 관통을 했습니다. 관통. 저는 이거, 이거 못 봤거든요. 오늘 처음 보는데, 오, 송재석 의원님이 찾은 소나무가 바위에 그냥 붙어버렸어.
아.
야, 이런 거 진짜 신, 이런, 나 이런 거 처음 봤는데. 여기는 진짜 좀 산이 신기해요. 보시면은 여기 또 있어요. 보이죠? 이거 완전 그냥 이게 나무라고 할 수, 이렇게 펑퍼짐하게 퍼져가지고 그냥 아예 붙어버렸어. 지금 우리 송재석 의원님이 감탄을 어, 사진을 찍고 있습니다.
응, 이거 끝내주네.
아,
우와, 뿌리 때문에 저게 커지고 있나 봐요. 금이.
뿌리 때문에 지금 바위가 금이 가고 있어.
응.
와, 진짜 멋있다.
너무 너무 멋지게 너무 잘.
여기 보시면은 보이시나요? 와, 몇 번이 꺾인 거야 도대체. 자, 감정가 얼마?
감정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일억.
일억. 진짜 저, 저 정도면은 일억 할 것 같아요. 이런 나무가 잘 없잖아.
근데 가장 큰 문제가 있습니다.
예.
이 바위를 들고 가야 됩니다.
<laughs> 나 뭐라고요?
이 바위를 들고 가야 됩니다.
들, 아, 이 바위를 들고 가야 된다.
바위 채로 들고 가야 됩니다. <laughs>
야, 와, 대박.
오!
오, 진짜 이쁘다, 이거.
오, 야, 이거는.
오,
헐, 이거는.
와.
이거는 보물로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떻게 이렇지?
야, 이, 아니, 무슨 쌍둥이 나무처럼. 어,
아니, 바로 옆에 있는 나무도 안 그래요, 이쪽에. 그냥 뻗었잖아.
지금 배현주 의원님 흥분하셨어요. 방금, 와, 진짜 육성으로 바로 나오네요.
예쁘다.
어떻게 이렇지?
이쁘죠?
이거 일부러 가꿔도 이렇게 가꾸기 힘들 것 같아요.
이게 자연의 신비입니다.
와, 진짜.
산이, 산이 진짜 예술이다.
잘한다.
바람 하나 안 불고.
와, 봄인 줄.
아. 야, 이 길 너무 이쁩니다. 형님, 제가 지금 찍고 있거든요. 야, 진짜 무슨 그, 어, 뭐 무슨 케이비에스 뭐 산 이런 다큐멘터리 나오는 그런 길 같아.
오, 이쁘다.
야, 너무 멋있다. 마지막입니다. 무척산 흔들바위.
흔들려, 흔들려.
어, 흔들린다. 흔들린다.
오!
안 된다.
어, 진짜 흔들려요.
안 된다.
또 멀리서 보니까 잘 보여.
흔들렸어요?
예.
아, 흔들바위 맞네요.
엄지손가락만으로도 흔들 수 있는 것이 특징이래. 와, 흔드는 지점.
아닙니다. 쇠가, 쇠가 빠져 내려야 됩니다.
흔드는 지점. 딱 나와 있고요. 인물상이네, 인물상. 이목구비가 뚜렷함. 야. 자, 드디어 산을 다 탔습니다. 야, 역시 무척산 셉니다. 무척산 소감이 어떻습니까?
아, 제가 무척산을 두, 세 번을 와봤는데요.
네.
그때는 정말 몰랐던 어떤 그런 새로운 그 명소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음에 다시 한번 더 와서 정말 제대로 된, 예, 우리 명소를 즐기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자, 오늘 무척산 어땠나요?
<laughs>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요? 말하기 싫어요?
무릎이 나, 무릎이 나갈 것 같아.
무릎이 다 <laughs> 누가, 누가 먼저 오셨지, 여기? <laughs> 안녕.